다른 중이염과 마찬가지로 만성화농성 중이염의 경우에도 이관 기능의 문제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관의 기능에 문제가 있으면 귀로 충분한 공기가 공급되지 못하게 되고 고막 안쪽에 공기가 부족해지게 되면서 점막에 염증이 발생하고 감염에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세균에 의한 감염이 동반되면 훨씬 심한 염증이 생기면서 고막이 터지거나 중이와 유양동의 점막이 심하게 부어오르게 됩니다. 치료를 받고 시간이 지나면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고막과 점막의 상태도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지만, 이런 일이 여러 차례 반복되면 귀안 구조에 영구적인 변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귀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 이어앤썰 임현우입니다. 귀가 오랜 기간 잘 안 들리는 상태가 지속되면서 해당 귀에서 주기적으로 고름이 흘러나오는 경우 중이염 진단과 함께 수술을 권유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성 화농성 중이염이라고 불리는 상태로 귀 안의 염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통상 수술이 필요한 질병입니다. 만성 화농성 중이염에 대한 수술은 대학병원 이비인후과에서 시행되는 귀 수술의 대부분을 차지할 정도로 흔한 수술이지만, 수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때그때 염증 치료만 받고 그냥 지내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만성 화농성 중이염에서 어떤 치료가 필요한지와 치료를 통해 어떤 점이 개선될 수 있는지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막이 소리에 의해 진동하기 위해서 고막 안쪽에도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을 고실 또는 중이라고 하고 이곳에 염증이 생기는 것을 중이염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생겼다가 일정 기간 지속된 후 호전되는 급성 중이염과 달리 만성 중이염에서는 염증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고 계속 지속됩니다. 염증이 지속되면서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사이 고막이 고실 안쪽으로 눌어붙어 유착되거나 구멍이 나는 등의 영구적인 변형이 동반됩니다. 또 염증이 지속되면서 귀 뒤의 머리뼈에도 염증과 변형을 만듭니다. 귀 바로 뒤를 만져보면 머리뼈가 약간 돌출된 곳이 있는데 이 뼈 안쪽에 유양동이라고 하는 빈 공간이 있어 공기가 들어 있습니다. 유양동은 고막 안쪽 중이 공간과 연결되어 중이의 공기 저장소 역할을 하는 곳이며, 중이의 염증이 지속되면 연결된 유양동에도 만성적인 염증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중이염이 지속되며 귀 안 여러 곳에 구조적인 변형이 일어나게 되고, 이런 변형으로 인해 다시 주기적으로 세균 감염과 염증이 생기면서 화농성 고름이 나오는 것을 만성 화농성 중이염이라고 합니다. 다른 중이염과 마찬가지로 만성 화농성 중이염의 경우에도 이관 기능의 문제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이관은 코와 귀를 연결하는 공기 통로이며 코 뒤쪽 끝에서 시작하여 고막 안쪽 공간인 중이까지 공기가 들어오도록 해줍니다. 이관의 기능에 문제가 있으면 귀로 충분한 공기가 공급되지 못하게 되고 고막 안쪽에 공기가 부족해지게 되면서 점막에 염증이 발생하고 감염에 취약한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세균에 의한 감염이 동반되면 훨씬 심한 염증이 생기면서 고막이 터지거나 중이와 유양동의 점막이 심하게 부어오르게 됩니다. 치료를 받고 시간이 지나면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고막과 점막의 상태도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지만, 이런 일이 여러 차례 반복되면 귀안 구조에 영구적인 변형이 발생하게 됩니다. 귀 안 여러 곳에 생긴 점막과 뼈의 변형으로 인해 코 뒤쪽에서 시작하여 귀의 중이를 거쳐 머리의 유양동으로 이어지는 전체적인 공기의 흐름에 문제가 생기고, 이 문제로 인해 다시 세균 감염에 취약해지는 악순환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악순환의 결과로 고막, 중이, 유양동의 영구적 변형과 함께 반복적인 세균 감염이 이어지게 됩니다. 만성 화농성 중이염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나쁜 이관 기능으로 인해 귀의 염증이 지속되며 감염에 취약해지고, 이로 인해 세균 감염이 반복되면서 중이와 유양동의 영구적인 구조 변형이 발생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막과 고막 안쪽의 구조가 변형되어 있으므로 제대로 들을 수가 없습니다. 고막과 중이는 외부의 소리 에너지를 달팽이관으로 전달하는 핵심 구조물이며, 구조의 변형이 생기면 필연적으로 청력이 떨어지는 난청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구조의 문제로 소리를 전달하는 데 문제가 생기는 전음성 난청과 함께 중이염에 의한 영향으로 안쪽의 달팽이관 신경 기능이 떨어지는 신경성 난청도 함께 동반되기도 합니다. 신경성 난청은 일종의 합병증으로서 소리를 전달하는 것뿐만 아니라 청각신경의 기능 자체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또한 귀 안의 구조가 정상이 아니므로 세균 감염이 반복됩니다. 반복적으로 귀에서 고름이 흘러나오고 염증이 나올 때는 귀가 더 멍해지는 느낌이 생깁니다. 통증이 흔하지는 않지만 염증이 심한 경우에는 통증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세균 감염과 분비물 배출은 감기가 걸리거나 귀에 물이 들어갔을 때 더 잘 발생합니다. 만성 화농성 중이염의 치료 목표는 병원을 다닐 일이 없는 염증이 없는 귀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미 귀 안의 구조적인 변형과 염증이 자리를 잡고 있으므로 염증이 없는 새로운 귀가 되기 위해서는 대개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은 염증이 없는 새로운 귀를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구멍나고 변형된 고막은 새로 재생되게 되고 고막 안쪽 중이와 유양동은 염증이 제거되어 깨끗한 공간이 됩니다. 새로운 고막과 달팽이관 사이는 소리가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다시 연결됩니다. 이런 과정은 내시경이나 수술 현미경으로 이루어지는 세밀한 과정으로 이비인후과 수술 중에서도 가장 까다롭고 정밀한 수술입니다. 만성 화농성 중이염은 종종 재발하기 때문에 재수술을 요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습니다. 오랜 기간 염증이 지속되었던 귀를 어렵게 수술했는데 다시 염증이 발생해서 재수술을 해야 한다면 크게 상심할 만한 일이 될 것입니다. 중이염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수술을 통해 반드시 다음 두 가지가 달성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귀 안에 자리 잡은 염증의 병소가 모두 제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술 시에 염증이 있는 부위가 모두 제거되지 않았다면 수술 후 중이염이 재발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수술로 만들어지는 새로운 귀의 구조가 안정적이며 지속 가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수술을 통해 새로운 고막과 귀의 구조물들을 잘 만들어내었다 하더라도 이관 기능이 나빠 중이염이 재발하려는 힘이 강하다면 수술로 만든 새로운 귀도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허물어지면서 다시 만성 중이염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처음 수술을 할 때부터 재발과 재수술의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수술을 계획해야 합니다.
수술을 받으면 염증이 제거되고 변형되었던 귀 안의 구조가 개선되므로 청력이 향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수술을 통해 새로 만들어진 귀의 구조가 원래 타고 태어난 귀의 구조와 가까울수록 청력이 더 향상되게 됩니다. 재발과 재수술의 가능성을 낮추기 위해 수술 부위가 넓어질수록 이상적인 귀의 구조와 차이가 커지면서 청력이 향상될 가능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중이염의 상태와 새로운 귀의 구조에 따라 청력은 수술 전보다 나아지기도 하고 큰 차이가 나지 않기도 합니다. 청력의 향상보다 중요한 점은 수술로 염증이 궁극적으로 해결되었는지입니다. 수술 후 청력이 잠깐 나아지더라도 수술이 불충분해서 염증이 다시 발생한다면 결국 재수술을 해야 하고 청력은 결국 나빠질 것입니다. 반대로 수술 후 청력이 크게 호전되지 않더라도 수술이 잘 되어 염증이 없는 귀가 되었다면 청력은 수술 전과 변화가 없더라도 염증이 있을 때는 사용하기 어려웠던 보청기를 원활하게 사용하게 되면서 결국은 더 잘 듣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고막에 구멍이 있고 만성 중이염이 있지만 귀에서 고름이 나오는 상태가 아니라면 반드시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이염 수술은 염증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한 수술이므로 염증이 반복되는 상태가 아니라면 수술을 통해 얻는 이득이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청력 향상이나 수영 등의 활동을 위해 수술을 받을 수는 있지만 수술 실패나 수술 후 오히려 염증이 발생할 가능성을 고려하면 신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귀에서 분비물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상태라면 가급적 조기에 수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화농성 중이염이 지속되면 장기적으로 달팽이관의 신경기능이 더 빨리 감퇴되므로 염증이 없는 귀를 가급적 조기에 만들어 최대한 청각 기능을 보존해야 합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 나중에 수술을 받으려 해도 받지 못하는 수도 있습니다. 노령이나 항암 치료 등의 이유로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쇠약해지면서 귀에서 쉬지 않고 고름이 나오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 몸 상태 때문에 수술을 받지 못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가 되기도 합니다. 지속되는 분비물 때문에 보청기를 쓰려고 해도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분비물 배출이 반복된다면 어차피 언젠가는 수술이 필요하므로 건강이 허락할 때 수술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만성 화농성 중이염은 염증이 나오지 않는 귀를 만들기 위해서 수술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염증이 없는 귀가 되어야 청각을 보존할 수 있고 차후에 노령이 되었을 때 보청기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술을 통해 깨끗한 귀를 만들 수 있지만 나쁜 이관 기능으로 인해 중이염이 결국 재발하고 재수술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 수술을 받을 때부터 재수술의 가능성을 최소화하고 청각을 최대한 보존할 수 있는 수술 계획에 따라 치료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만성 화농성 중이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만성 중이염 이외에도 귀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